안녕하세요, 리치노마드입니다. 요즘 자산운용사들의 ETF 대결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는데요. Brand name을 바꾼 곳이 두 곳이나 생겼습니다. KB자산운용에서 운영하던 KB스타가 라이즈라는 이름으로 이름을 바꿨고요. 하나자산운용이 운영하던 아리랑이라고 하는 ETF가 플러스라는 이름으로 바꿨습니다. 그래서 갑자기 그 포트폴리오 보면은 종목 이름이 바뀌어 있는 경우도 생겨서 이거 뭐지? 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. 저도 그랬고요. 하여튼 뭐 이런 대결 가운데 이름을 바꾸고 절치부심하는 곳들도 나타나고 있어서 뭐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대결 안에서 우리가 좋은 열매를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또 지금 변화 시기에 맞춰서 미래에셋에서 지금 미국 S&P500 동일가중 ETF라는 거를 또 새로 출시를 했는데요. 오늘 상장을 했습니다. 미국 S&P500 지수 종목을 같은 비중으로 담는 동일가중 ETF라는 건데요. 총 보수는 0.2% 정도 됩니다. 기존에 이제 미국이나 유럽, 캐나다, 호주에 상장을 했는데 미국에는 지금 RSP라고 하는 ETF로 상장이 되어 있고요. 저도 이거 이제 관심 종목에 담아놓고 있었는데요. 어쨌든 연금저축에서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 나왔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작년에 주식형 ETF 자금 유입 규모에서 5위를 기록할 정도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. 이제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되어 있는 S&P500 지수는 IT 섹터 비중이 지금 30%를 넘어서고 있고 상위 10개 종목이 이제 37%나 되잖아요. 이게 이제 너무 한쪽으로 쏠려 있다 보니까 사실 좀 조정받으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, 최근에도 이제 러셀 지수가 갑자기 올라가고 나머지 나스닥이나 뭐 S&P 500이 내려가는 그런 상황들도 보여졌는데, 이게 앞으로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땐 이런 현상이 조금 더 나타날 확률이 높거든요. 이제 그럴 때 좀 대안으로 고려할 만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500개 종목을 약 0.2%씩 구성을 해서 분산 투자를 극대화하는 거죠. 그냥 뭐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든 작은 종목이든 500개 종목을 다 이제 뿌려서 담는 거고요. 이제 장기 투자를 할 때는 뭐 이런 대안도 좀 생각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. S&P500 Equal Weight Index라고 하는 기초지수를 따라가고, 이제 과도한 쏠림 국면에서는 사실 항상 이 쏠림은 해소가 되게 마련이잖아요. 이런 상황에서 한번 좀 비중을 조금 갖고 갈 수 있는 이제 그런 솔루션이다, 뭐 이런 얘기인 거고요. 금리 인하 사이클에는 사실 이제 중소형주들이 조금 더 올라올 수 있잖아요. 아무래도 금리가 높은 상황에서는 중소형주들이 실적을 내기 힘든 상황인데, 그래서 지금 빅테크의 이제 대형 종목들로 쏠렸던 상황에서 금리 인하 사이클에 이제 중소형주가 올라갈 때 대응하기 좋은 이제 그런 상품이다. 그때 오히려 성과가 더 좋을 거다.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
연 4회 이제 정기 변경을 진행하는데요. 이제 많이 오른 것들은 좀 줄어들고 좀 덜 오른 게 더 채워지고 이제 뭐 이런 rebalancing 효과가 있기 때문에 더 이제 초과 수익을 낼 수 있다. 뭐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. 이게 한 최근 20년간을 이제 비교한 거고요. 30년 동안으로 이렇게 장기 성과를 비교를 해보면 S&P 500보다 더 우수하다. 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, 뭐 이거는 최근에는 사실 이게 <laughs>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그전에는 좀 뭐 비슷하게 갔던 것 같은데, 이게 이제 오히려 이 S&P 500 동일 가중이 오렌지색이거든요. 상회를 한다니까 뭐 틀린 말은 아니겠죠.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살펴는 봐야 될, 감안은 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M7 종목의 쏠림이 지금 워낙 심하잖아요. 지금 보면은 지수 43%, M7 종목이 137%가 상승을 했거든요. 지수가 43%나 오른 것도 불안해 죽겠는데 M7 종목은 137%가 올랐으니까. 그래서 이제 비중이 지금 30%가 넘는단 말이죠. S&P 500에. 너무 쏠려 있기 때문에 조정을 받을 수 있다. 시총으로 봐서는 이제 정보기술이 30%. 이제 동일 가중으로 하면 이렇게 쭉 이제 그 업종별로 스프레드가 되는 거죠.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잘 아는 이런 종목들이 너무 쏠려 있는 상황이니까 좀 조정을 받고 아래 종목들이 이제 더 올라간다고 보면 이런 때는 좀 대비를 해야 되지 않나, 뭐 이제 이런 차원에서 상품을 출시한 것 같습니다. 종목의 쏠림이 완화될 때 상대적으로 동일 가중이 성과가 우수했다고 합니다. 이제 빅테크 상위 종목들이 하도 쏠려 있던 부분들이 좀 조정을 받으면서 내려가는 동안 이제 중소형주들이 올라와 주는 거죠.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 쏠림이 이렇게 좀 완화되는 순간에 동일 가중이 조금 더 아웃퍼폼을 하는 이제 그런 그래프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. 금리 인하가 되면 사실 중소형주가 조금 더 상승할 수 있잖아요. 뭐 지금 연내 금리 인하가 될 거다. 9월 달은 거의 뭐 100%에 가까운 확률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서 금리 인하가 가시화되면 중소형주 사이클이 올 거고, 이제 그런 상황에 있어서는 지수별 이제 시가총액 규모로 봤을 때는 이제 동일 가중 같은 경우가 그 하위 400 종목의 비중이 훨씬 크잖아요. 이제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성과를 잘 낼 수 있다. 금리 인하 시작 이후에 1년간의 성과를 비교해 보면 이제 동일 가중이 훨씬 더 좀 성과가 좋았다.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장기 투자로 모아가시는 분들 많잖아요. S&P 500 관련된 이제 ETF들을. 근데 이거를 100%를 모아갈 때가 뭐 더 좋을 수도 있지만 요즘 같은 시기에는 S&P 500을 70, 뭐 동일 가중을 30 정도 뭐 이렇게 갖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그냥 꾸준히 모아가는 것도 이게 오히려 S&P 500 대비해서는 더 상회한다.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. 이 방법도 사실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사실 뭐 어느 시점에 어떻게 될 거라고는 모르지만 이렇게 조금 분산을 시켜 놓는 것도 괜찮은 방법으로 보여지고요.
그래서 일단은 기존에 이제 미국의 SPY와 RSP 이제 동일 가중과 S&P 500으로 비교를 해봤거든요. 최근 1년간은 뭐 S&P 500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대형주들이 좋았죠. 그래서 압도적인 이제 우위를 뭐 24% 대 12% 거의 두 배의 성과를 보여주고 있고요. 근데 이제 최근에 뭐 한 달을 놓고 보면 오히려 이 동일 가중이 더 성과가 좋습니다. 이제 좀 한번 조정을 받을 때 이제 오히려 여기는 올라갔으니까요. 여태까지 좀 비실비실 했었는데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져서 사실 뭐 일주일밖에 안 된 거라서 이걸 뭐 대표성을 갖는다라고 보기는 힘들고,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앞으로 더 나타날 수 있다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이제 포트를 어떻게 갖고 가실 건지 이제 뭐 그런 고민을 해보다 보면 뭐 생각할 수 있는 거겠죠. 이제 장기로 가면 갈수록 차이가 좀 줄어들더라고요. 이제 최근에 일주일은 RSP가 좋았다고 말씀드렸고 1개월로 봐서도 RSP가 좋은데 이제 최근에만 3년까지 놓고 보면은 RSP가 훨씬 못했거든요. 근데 이제 5년, 10년으로 가면 물론 S&P 500이 훨씬 더 좋지만 그래도 그 차이가 많이 줄어듭니다. 특히 10년으로 가면은 많이 줄어드니까 이제 그 중간에 이 흐름에 따라서 대응을 해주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. 이거를 뭐 100 사고 이걸 빵 사라는 얘기가 아니라 뭐 이제 그런 특성을 활용을 해보자라는 얘기인 거고요. 이제 시기에 따라서 좀 차이가 벌어졌다가 좁혀졌다가 하는 형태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차이가 좀 벌어졌다가, 이게 지금 이제 S&P 500이고 여기 이제 RSP인데, SPY고 RSP인데 좀 차이가 벌어졌다가 좁혀졌죠. 또 차이가 벌어졌다가 좁혀지고 오히려 한동안은 다시 이제 역전을 합니다. 역전을 하기도 하고 최근 들어서 지금 다시 쫙 벌어졌는데 이제 너무 쏠렸다는 얘기인 거거든요. 이제 쏠린 게 조금 완화가 되면 다시 이제 이게 올라가는 이제 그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중소형주가 우위를 보이는 시기를 대비해서 그러니까 일부 좀 보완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 상에 일부 좀 담아갈 수 있는 종목으로 활용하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어쨌든 이게 이제 뭐 미국에서만 투자할 수 있었던 부분이 ETF로 나오기 때문에 연금저축이나 IRP 다음에 뭐 ISA에서 세금 혜택 받아가면서 모을 수 있는 거라서 저도 조금 고민을 해볼 것 같습니다. 지금 그리고 이제 좀 뭔가 흐름이 바뀌는 느낌이 들기는 들잖아요. 너무 많이 올랐다는 얘기 뭐 여기저기서 다들 하고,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일부 갖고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늘 상장했는데 주가는 살짝 빠져서 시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지켜보시고요. 이제 일부 담아서 보완하는 장치로 활용하는 것도 괜찮아 보이긴 한데 일단 좀 지켜보겠습니다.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은 이 채널인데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